안녕하세요. 우아입니다. <laughs> 아, 배를 타러 갑니다. 배를. 여기구나. Riverfront. 배 타러 가요. 배 타러. 어, 야경을 감상하러. 야경을 감상하러 갑니다. 아이고.
엄마 앞으로!
야경을 감상하러 가고 있습니다.
앞으로!
높은 빌딩.
자, 우리 이따가 배, 배 타고 내리면 자유시간 끝나고 여기서 만날 거예요. 요 문. 몇 번 문이에요? 일 번. 어, 일 번 문이에요.
일 번.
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있어요. 일 번 문에서. 일 번 문에서 만나요.
야호. 아시아티크? 어. 어. 건물, 건물 가게 괜찮네요. 글로벌 기준인가 봅니다. 옆에 있는 거는 깔끔하고 깨끗하고, 안쪽은 어, 옛날 재래시장을 어, 리모델링 한 것 같아요. 어, 이 정도 폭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걸어다니려면.
집에 가면 또 씻고 나와야 되잖아.
아휴, 그렇구나. 오, 예. 탕, 클래식, 맥주, 떡볶이. 그러니까 구조는 안 바꾸고, 어, 예, 리모델링만 한 거네요. 어차피 구조는 시간이 가도 똑같다는 겁니다.
아니, 나 없을 때 나라고 생각하고 계속
싫다.
그러니까 구조가 제일 중요해요. 구조가. 구조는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뭐 백 년이 가도 안 바뀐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대신에 좀, 어, 너무 좁으면 안 되겠죠. 시간이 지나도 쓸 수 있게 해야지. 너무 좁으면 옛날에 우리 어릴 때 골목길 생각하면은 골목길 가보면은 정말 작아서 어, 버스, 자동차가 들어갈 수 없는 골목도 있잖아요. 사람, 두 사람 겨우 걸어가는. 그럼 이제 안 되는 거죠. 물론 그때도 시장이 골목길에 생겨난 건 아니니까 도로 폭에 따라서 어, 유동인구 숫자도 정해져 있고 상권 형성도 정해져 있겠죠. 어쨌든 도로 폭이든 인도 폭이든 폭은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점포의 배치, 점포가 나열되는 이 한 칸의 길이, 그것도 중요하고요. 보니까. 아, 이게 천장에 이렇게 비 오는 건 막아놓기도 하고. 빨리 빨리! 태국말로 빨리빨리는 뭐지? 말레이시아 빨리빨리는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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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지? 기억이 안 나네. 와, 여기도 고층 건물이 바닷가에. 우와. 이거 뭐야, 사람들이 다 배 타러 간다고 이렇게 줄 서 있네. 엄청 많네. 이야. 와. 어. 아이고. 헐, 저런 게 있어야 돼. 아.
귀신같이 나온다. 와, 멋있다. 얼마나 도움해진 게?
음,
어, 그래요. 엄마, 나 저장고가 부족해. 큰일 났다. 그 엄마 거를 이거 내 거 안 되더라. 그래서 찍는 건 찍혀. 저장 공간 부족이라고 해도 찍히는 건 찍히더라고.
어, 어, 아, 용사. 여기가, 여기 어디지? 여기가, 여기가 배 타러 온 건데, 태국의 야경. 배 타러 온 곳입니다. 아,
노란 줄이에요?
예?
노란 줄?
몰라요?
이리 와, 이리 와.
여기 뭐 주신
이거 찾아야 돼. 입장권, 입장권.
입장권이랍니다. 여기요.
찾아야 돼요.
입장권이랍니다. 야광봉, 야광봉을 하나씩 파는군요.
얼굴을 약간 돌려야 돼. 얼굴을 약간 돌려야 돼. 그림에
아.